한 해가 가고 한 해가 또 오고, 이게 종증유시 아니고 종증유시. 종하면 또 시한다. 주역의 기재괘로 종하고 미제괘로 시해서 기재는 종, 미제는 시, 종시로 종시, 늘 종시지 이제. 이게 밖으로 이제 역 아니겠어요. 여기의 이치에 의해서 종시가 이루어지고 보면 한 해가 가고 한 해가 오리가 분명하죠. 그래서 지난해가 이제 가고 새해가 또 왔네요. 새해가 오면은 우리는 해마다 신년 하례를 했는데, 새해가 돼가지고 모두가 모여서 세세일배 모두 절을 하고 한 해를 모두 서로 축복하는 것이죠. 이제 서로 그 정담도 나누고 또 덕담도 나누고, 이게 하나의 또 미풍양속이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해오다가 올해는 그것을 못하게 되네요. 그 코로나라는 그 염병 때문에 이걸 못하게 됐어요. 그런데 그래도 과학 문명의 발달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뭐 직접 앉아서 다정스럽게 얘기는 못해도 멀리 소리라도 전하고 한다 해가 됐다는 것이 또 다행이죠. 먼저 여러분이 새해를 맞이해서 건강하고 또 다복하시기를 먼저 빌겠습니다. 우리가 한 해가 새해가 되면은 지난해를 늘 또 돌이켜보는 것이죠. 이제 지난해를 돌이켜보면은 경자년이 주역으로는 산천 대축괘가 되지요. 큰데 멈출 촉, 크게 멈춘다. 그러면 대축괘가 또 어느 호가 변하냐. 두 번째 2호가 변하죠. 그러면 산화 비괘가 되네요. 꾸민다. 멈추는 것은 왜 멈추느냐. 주역은 괘 하나만 그려놔도 두 개를 보는 겁니다. 바로 보는 거와 도전이라고 거꾸로 놓고 보는 거와. 바로 보면 산천대축이지만은 거꾸로 보면은 천내무망이네요. 천내무망의 5효가 산천대축괘 9위가 가서 가는 것이죠. 가면은 5효에 가요. 그 5효를 가지 말아야 한다. 왜? 거기에서 무망지질이라고 그랬어요. 각종의 병이 생긴다. 약도 없다.
가면 그 병에 걸리면 안 되죠. 그래서 모두 못 가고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뭘 꾸미느냐. 산업있게 6이, 9위에 가면은 비기 수로다 그랬어요. 수염을 꾸민다. 수염은 태계 꾸미는 건데 이 코로나 때문에 꾸미는 거는 마스크입니다. 마스크를 택에다 대가지고 거기에 상형이라고 그랬어요. 위까지도 올라간다 마스크가. 그래서 입도 코도 모두 덮어서 이렇게 꾸밉니다. 그러면 올해는 신축년이네요. 이 점이라는 것은 그때그때 궁금하면은 점을 해서 좋다 나쁘다 이런 것만 알지, 또 무슨 일이 있으면 또 점을 해야 하고. 그러나 천지 우주에 변하는 점이라는 건 주역에 있는데 주역에서는 그렇게 점쳐가지고 그때그때가 아니고 아주 점이 돼 있어요. 아주 천지 운수가 돼 있습니다. 어떻게? 신축년 하면은 천지의 운수가 신축 속에 있는 게 천간지지하니까 하늘의 모든 이치는 간에 담고 땅의 모든 이치는 지에 담고, 그래 간지를 보면은 천지운수라는 거예요. 뭘로 보는데 간지에는 숫자가 있어요. 수는 점을 점괘가 나오는 겁니다. 점괘를 얻으면은 그 괘풀이를 해서 천지운수를 아는 겁니다. 그럼 신축년의 운수를 하려면 작년에 물론 얘기를 했죠. 우리 신축년의 운수를 하려면 역시 또 신이 천간의 여덟 번째 팔곤지하고 축이 지지의 두 번째 이태택해서 지택임괘가 됩니다. 신축년은 지택임괘라 하는 것이 아주 나 있어요. 뭘로? 간지 속에. 어떻게? 천지가 변하는 것, 천천을 간, 지를 지해서 간지가 천지를 대표해가지고서 그 속에서 수가 나오고 수로 괘를 지니까 그 괘를 보면 천지운수를 알 수 있는 것이요. 그럼 그 천지운수가 신축년의 천지운수는 지택임괘입니다. 지택임괘가 임괘인데 간지를 합한 수가 열이에요. 열에서 여섯을 재면 넷이 남습니다. 그러면 지택임괘의 사효가 변합니다. 사효가 변하면은 뇌택규매가 되네요. 임지규매라는 거예요. 지택임괘는 본괘이자 뇌택규매는 직괘이죠. 갈지자 직괘. 본괘는 체가 되고 직괘는 용이 되는 겁니다. 뇌택규매, 지택임. 이 지택임괘에는 뭐라고 했느냐면 모든 것에 임해야 한다. 임해야죠. 이게 점치는 것과 다른 것이 천지우주 이 자연의 이치라는 건 그대로 병자년이 가면 신축년이 오기 마련이에요. 그러면 그 운수로 하려면 병자년하고 신축년과 또 연장선상에 있어야지. 그래서 병자년에 무슨 일이 벌어지면 그것이 신축년에 이어지거나 또 그것이 거기서 끝나고 신축년에 새롭게 되거나, 이것이 주역입니다. 점칠 것도 없어요. 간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정말 금방 치고 또 치고 또 치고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러면은 그 <clears throat> 지택님께는 무슨 뜻을 가지고 있느냐. 코로나라는 병에 군림하는 겁니다. 모두. 이 지택님께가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양이오 둘이 맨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양은 높은 거고 음은 낮은 건데 높은 쌀에 내려와 모두가 군림해가지고 이 병을 퇴치하기 위해서 총동원하는 겁니다. 모두. 예. 그래가지고서 이 채는 아까 채를 말했지 이제 제가 지택님께 그러면 이게 선천적 이게 전반적입니다. 전반. 신축년의 전반은 지택님께, 후반은 늑대 귀매께. 지택님께에서 모두가 군림하고 총동원해서 이 코로나는 이 염병을 완전 퇴치하는 거. 왜 지택님께 초구 구에 뭐라고 했냐면 함님이니 그래서 함님 이만한데 함한다. 하면 카메라 느끼는 겁니다. 느끼는 게 잠깐 느끼는 거예요. 이 코로나라는 이 염병이라는 염균이 감염균입니다. 감염균. 그래서 이거 느끼만 한 게 병이 돼요. 그래서 그거를 완전 퇴치하려면 함님이 돼야 하는 겁니다. 거기에 군림해가지고서 완전 뭐 좋은 약을 발견한다든지 발명한다든지 그래서 그 약을 쓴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정신적으로 뭔가 치료 방법이 생긴다든지 뭔가 해가지고 완전히 소멸을 시켜버려요. 그렇게 되면 이제 후반기에 가서는 이제 그 갈무리를 해야지. 이제 사람이 모두 멈춰가지고 있다가 사업도 잘 안 되고 자기 직장도 모두 떠나고 뭐 하던 직업도 모두 문 닫고 했다가 다시 문을 열고 다시 시작해야죠. 이제 그것이 귀매입니다. 다시 돌아가는 거, 그 자리로 돌아가는 거. 그럼 이제 돌아가는데 귀매인데 그게 여자가 시집간다라고 이렇게 비유를 했어요. 정식으로 예를 가지고 시집가는 거는 풍산 점괘 있지요. 이제 이거는 예를 갖추고 가는 게 아니라 급하게 가는 겁니다. 그냥 예. 급하게 시집 가다 보니까 이제 귀매는 시집 가는 건데 그것을 급하게 시집 간다고 귀매라고 하죠. 거기 귀매교에 보면은 뭐 이 여자가 광주리에다 아무도 물건을 많이 담아가지고 가는 건데, 가령 옛날에는 밤대추를 담아가지고 간다. 그러니까 빈광주리가 됐어요. 빈광주리. 이걸 채워야 합니다. 이걸 채우려면은 모두 그전에 자기가 하던 것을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못했던 거 이제 다 새로 시작해가지고 잘해서 급한 대로 우선. 그래서 광주리 이제 채워나가고 모두 이렇게 해야죠. 이제. 그래서 지택님께가 뇌택 금액. 이 대산이 왜 이 말을 지금 하느냐면은 이 7년 하래 빼면은 그냥 뭐 덕담으로 한 해 복 많이 받으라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무언가 그 느낄 수 있고 뭔가 참 감동할 수 있는 거, 이걸 내가 받아가지고 가면 내가 잘 올해 한 해를 잘 지낼 것이다 하는 그런 자신감을 주는 거, 그런 믿음을 주기 위해서 이 경원부라 하는 것을 이것을 만들어줍니다. 이게 이 얘기는 지금 이 간단하게 얘기를 할 수 없으니까 그게 경원부를 나누어주다가 경원부를 지금 못 나눠주게 됐네요. 그래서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더구나 지금 코로나 때문에 더 이런데 그걸 안 만들면 안 되죠. 그래서 더 정성을 들여서 만들었는데 이것을 여러분에게 어떻게 전달하나 이제 이게 이제 또 무슨 무게 책임을 주고 해서 이제 좀 전달하라고 이렇게 가지고 하는 수밖에 없는데, 그 이제 내가 이제 어디 이렇게 주었으니까 받은 사람이 이제 여러분은 이제 또 나눠서 잘 또 드릴 테죠 이제. 예. 기왕에 경원부라는 얘기가 났으니까 이것만은 말해드리겠습니다. 그 경원부를 만드는데 지택님께와 뇌택김에서 글귀를 따다가 만들었어요. 지택님께의 육사효에 가서 효사가 육사짜리인데 그 자리를 말한 얘기가 뭐라고 돼 있냐면, 지림이니 무고하니라 지극한 정성으로 임하니 허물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이게 공자가 그 말을 다시 상활에다가 지림무구는 위당할세라. 위가 그 지위라든지 이제 당위하기 때문에 그렇다. 위가 당하기 때문에 합당하게 잘 처사를 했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지림당위. 그래서 거기서 지림과 당위를 취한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극한 정성으로 임해야 한다 하는 거. 지극한 정성으로 임하는 것은 그게 참 당위성이 있는 것이죠. 이제 그게 아주 정당하게 그 위치에 해당하게 잘 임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했을 적에 늦대김해계에 가서 직계인 용이 되는 늦대김해계에 가서 구사는 귀매 건기니 유대 건기니 귀매 건기니 지기유신이라 그랬어요. 그게 참 이런 걸 보면은 이 주역에 이 연운이 계속 이어지는데 그 괘가 나오고 그 괘사가 나오고 하는 게 이게 참 신묘한 데가 있지요. 왜냐하면 건기라는 말이 왜 있겠어요 거기에. 이건 만드는 괘도 아니고 신축년이 경자년 다음에 있어서 신축년 괘가 된 거고 거기에서 풀이가 되는 게 경자년에 코로나 때문에 모두 멈춰가지고 고통을 받았죠. 그래 모두가 멈춰서 때가 늦어졌어요. 자연스럽게 건기가 됐습니다. 어길 건, 어긋날 건자지만 어길 건자. 건기가 됐어요. 그 기약이. 자기 해야 할 일이나 목표 여러 가지가 다 건기가 됐습니다. 건기니 지기유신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여기에서 희망을 줬지요. 더디게 돌아가는 것도 때가 있는 것이다. 때만 잘 타고서 그때에 가서 또 가면 되는 거지. 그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는 것이다. 그래서 건기지 지난 유대의 행해라. 기약이 어겨가지고 더뎌졌는데 그걸 하라지 말고 때가 있어서 다 가게 되는 거니까 유대의 행위다. 때를 잘 기다렸다가 기다릴 때 유대 기다렸다가 행해라. 저게 한 일을 하면 되는 것이다. 그러고서 그렇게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임당위를 취하고 임괘에서는 귀매괘에서는 대시행이라고 네 글자를 취했습니다. 유대의 행해라 하기 때문에 대시 기다릴 때 대시 어조사이 행할 행 때를 기다려서 행한다. 그래서 지림당의 대시행이 이 임괘와 귀매괘에서 취한 주역의 아주 임지귀매 선구죠. 좋은 글귀. 그 글귀를 따다가 여기 이 경원부에 새겨놓은 겁니다. 이게 지림당의 대시행. 이게 작년과 올해 이어진 이 여기에서 처사를 해야 할 모든 일이 들어있을 뿐 아니라 사실은 이 지림당의 대시행은 사람이 살아가는데 또 합당한 글귀입니다. 네. 이 얘기를 할 얘기가 많습니다. 그동안 못했던 이야기 참 궁금하고 적적하고 모두가 참 그런 이야기가 참 이 새해 털어놓고 이야기도 하고 지난해 어떻게 지냈다는 얘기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해야겠다는 희망도 얘기하고 이렇게 할 얘기가 많고 한데 지금 이 자리가 그렇게 얘기를 많이 못하게 생겼네요. 그래서 이만 줄이겠습니다. 예, 끝으로 여러분의 건강과 한 해 참 다복하게 잘 지내시기를, 하는 일이 모두가 다 뜻과 같이 잘 이루어지기를 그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